이제 개봉해봐. 한번. 카키색으로 샀네? 됐어, 이제. 그 다음에 어떻게 하는 거야? 근데 이거는 선을 꽂아야지 돌아가는 거라며. 충전기를. 손 조, 뜨겁지 않아? 아직 안 뜨거워?
돌아가잖아.
어, 이제 돌아가는구나. 코드로 연결하니까. 조심해서 딱.
이 스판이 없어. 됐어.
바람이 따뜻해?
아, 아니지. 아직은 좀 있어야 되겠지?
아직은 안 따뜻해?
됐어. 됐어. 잘 돌아가네.
이제 그거 안 해도 되네. 선풍기 날개 같은 거?
굳이 이게, 그게, 이거, 이게 이제 그거 다 하는 거니까. 잘 돌아가네. 그래서 이 충전기를 써야 되는 거야, 이거 바깥에. 근데 이건 어떻게 하는 거야?
응.
이 끝에는 건들면 안 된다, 자기야. 혹시 모르니까 미리 얘기한다.
어, 안 만질 거야. 자기가 해. 엉덩이 치워.
새로 사서 오늘 첫 개시했어요. 저는 파세코 난로 이십칠, 캠프 이십칠 사용하고 있고, 이렇게 보시면 모양이 아주 예쁘죠. 이게 생각보다 가격이 좀 많이 나가서 살까 말까 고민했는데 지금 이렇게 만져보면 벌써 따뜻한 바람이 나와요. 요거는 그냥 자동으로 돌아가는 건 아니고 이렇게 보시면 대용량 보조 배터리를 샀거든요. 요거를 충전해서 오셔서 이렇게 연결을 하시는 거예요. 코드에 이렇게 꽂고 꽂자마자 날개가 막 돌아가더라고요. 지금은 십일월 달이라서 별로 안 추운데 완전 동계가 되고 눈 오고 그러면 정말 따뜻할 것 같아요. 사길 잘한 것 같아요.